토마토 국물에 김치 국물 타가지고 부대찌개 스타일이야. 우리가 갈 때는 이제 저기 어딘가인데 왜 이렇게 원래 줄이 있어야 되는데 왜 줄이 없네?
야, 여기 약간 고담시티 같은데 죽은 도시 같은데 지금?
아니에요.
박 팀장?
여기가 윌리엄스버그에서도 local만 오는 데야, local만.
야, 이거 사람 너무 <laughs> 야, 팀장 말
아, 여기다. 여기야, 피자 가게. 여기 줄 있지? 보이지 앞에? L'industrie Pizzeria 저기야.
되게 사람 없다. 이렇게 갑자기 사람이 나타나네.
아, 이게 당연하지.
유명한 집에.
유명한 데지.
야, 박 팀장, 나는 진짜 줄 서서 피자 먹은 진짜 평생에 기억이 없는데 진짜 이래야 될 정도야?
네. 여기가 윌리엄스버그에서는 제일 유명한 slice shop이야. Industry. 드셔보셔?
We are out of basil for the night.
Oh man.
But like some would argue that's better because you can just focus on the pizza. Cool. And we're gonna hang right here, boss.
살라미 or pepperoni margherita 셋 중 하나 골라.
아, 페퍼로니, 페퍼로니.
내가 Three pepperoni, right? Hi. Three slices of pepperoni. Okay. All right, you got a beer, man. Let loose, let loose. 아, 서 팀장님 또 맥주가 또 한번 오네요. 죽이네. 아, 근데 이게 솔직히 뉴욕 슬라이스는 슬라이스 하나가 하나가 아니야. 이거 거의 한국 피자 거의 두 쪽이에요. 먹어볼까?
또
야, 저녁밥이야 이거. 어마어마하지. 근데 이게 제일 브루클린에서 핫한 피자 슬라이스예요. 진짜 브루클린 스타일이야.
살아있어.
아, 근데 해장 스타일이야.
맛은 어때? 해장 스타일이야?
이거는 자극적인 피자의 끝판 아니야.
그래? 이
덜 짜고 맵고 페퍼로니가 진짜 이건 막 쌓아서 줬잖아요. 짠 막 자극 피자의 그냥 끝이야. 김치찌개급으로 자극적이야 내가 봤을 때.
신김치?
이게 요 페퍼로니거든?
맛있지?
술 깬다. 저는 거의 뭐 토마토 국물에 김치 국물 타가지고 부대찌개 스타일이야. 자극적인 맛의 끝판왕. 이게 이탈리아보다 뉴욕 피자가 맛있다고 생각해.
Are you guys leaving soon?
Yeah.
After this.
Yeah.
Amazing. Okay. If someone comes to ask you, we're going to be like right outside of this.
Okay. <laughs> I'll grab you guys.
Thank you so much.
No problem.
We love you.
<laughs>
I swear I will be right here.
오케이. 팀장님 어때요? 제 브루클린 풀코스.
야, 피자 맛있다.
이거죠?
박 팀장, 그것도 뭐야? 그만, 그만, 그만 좀 먹어.
우리 입가심 해야죠. 마지막 입가심이에요.
그래?
한 입씩 해보세요. 저도 한 입만 해볼게. 올리브오일 아이스크림 되게 심플하지?
겁나 찐득하네. 어우, 어우.
이게 여기에서 파는 올리브오일 젤라또인데 유명해요, 이것도.
아,
이걸로 이제 마무리하면 오늘 하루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거야.
야.
와. <laughs>
겁나 맛있다.
젤라또 맛집이네, 그쵸?
여기서 피자 먹으면 안 되네. 이거 먹어야 되네.
저기 제가 준비한 브루클린 풀스였어. 이게 마지막이야.
아, 만족스러워.
사실 다음에 아주 또 재밌는 데 많거든. 제가 다음에 또 재밌는 데 소개해줄 테니까 오늘 잘 들어가고 다음에 봅시다.
오케이.
Cheers!
Cheers.